진짜 한 번만 제대로 쳐보고 싶어요.
칠 수 있어, 칠 수 있어.
진짜 딱 한 번만.
권은비! 권은비!
잘한다! 춤추지 말고 빈스윙해.
그래, 치기 전에 실컷 놀아라. 아, 지금 여기 열리면 바로 회전을 해, 열리면.
좀 왼쪽 보고 칠래? 좀, 좀 왼쪽 봐, 왼쪽.
좌측, 좌측. 어, 좌측.
너 아까 어, 혹시 모르니까 어, 어 그렇지, 그렇지.
여기 봐요, 여기. 어, 여기 봐. 위험하니까.
좀 더, 좀 더, 좀 더. 오케이. 어, 그렇게 쳐.
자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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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자, 자, 권은비 칩니다.
오케이, 좋아.
와, 진짜 한 달 동안 연습 진짜 열심히 하겠다.
어우, 승부욕 봐라.
진짜 연습 많이 하고 다시 한번 제대로 치고 싶어요.
그렇지.
오, 잘 쳤어.
갔다 갔다 갔다.
오! Good shot! 야, 은비가 엄청 늘었구나.
볼이 날아가네요.
와, 세상에.
당연하지. 그 연습을 했는데.
일곱 번 했잖아, 일곱 번.
오, 괜찮아, 괜찮아.
어, 괜찮아.
일곱 번 해도 부족하네요, 선생님.
야, 연습은 배신하지 않는구나.
아, 연습 많이 했네.
야, 이게 노력 앞에는 아, 장사가
장사 없어, 장사 없어.
진짜.
없구나.
원래 이 주면 볼도 못 뛰어요.
아니, 근데 저는 맨날 연습하는데 맨날 못 치고 나올 때마다 하고 있는데 제가 안 되니까 힘이 안 나요.
아, 안 느는 것 같지? 근데 늘고 있는 거야.
네.
세게 치려고 하지 말고 공만 봐, 공만.
네. 아.
공만. 그냥 너는 공만 보고 치는 게 제일 좋아. 공만.
아.
그렇게 생각하면 돼.
와! 잘 쳤다! 와! 잘 쳤다!
Good shot!
와! 잘 쳤다!
Good shot!
Nice!
이야, nice shot!
와! 잘 쳤다!
Good shot!
Nice!
이야, nice shot! 이야, 꽝!
얘 왜 나랑만 붙으면 잘해?
<laughs> 나이스, 이야!
잘했어!
아, 왜 견제해?
은비, 은비.
얘 나 견제한다.
아, 네.
봐봐, 너무 잘 쳤잖아. 지금, 지금 너가 친 거 있잖아.
네.
이게 베스트인 게 공만 보고 치는 거야.
아.
그러니까 너 헤드업도 없이 그냥 공만 보는 거야, 공만.
근데 넌 왜 그렇게 안 치는 거야? 아니, 난 너무 궁금하네.
은비가 전현무 이기는 거는,
아, 지금 너무 손쉽겠는데요.
그치?
어, 해저드 티 괜찮아. 치면 돼요.
벌타 아니에요?
일단은 우리가 세 번째 샷이에요. 저 빠졌잖아. <laughs> 공 오른발 쪽에. 오케이.
자, 전현무 칩니다.
자, 더 왼쪽. 더 왼쪽. 오케이. 오케이. 좋아요.
좋아!
넘어, 넘어, 오케이.
넘어가! 좋아!
넘어, 넘어, 오케이.
넘어가!
넘었어.
넘었어, 넘었어. 어, 됐어, 됐어.
벙커 넘었어, 벙커 넘었어.
아, 됐어, 됐어.
잘 갔어, 잘 갔어. 잘했어, 진짜 잘했어요.
넘었어, 넘었어. 어, 됐어, 됐어.
벙커 넘었어, 벙커 넘었어.
아, 됐어, 됐어.
잘 갔어, 잘 갔어.
저게 저렇게 넘어가요? 힘으로?
엄청 운이 좋았던 거야.
아.
이, 이거 잘한 거야?
어머, 은비, 왜 이렇게 잘 쳤어?
잘 쳤네.
이거 어렵다, 근데. 올리기가 어려워. 우리 은비는 두 번째.
어우, 완벽해.
와.
어우, 좋았어.
어우, 자신감 붙었어.
은비야, 공만 봐, 공만.
네.
어, 오케이.
오, 좋아.
어.
뒤에는 부항 뜬 거야?
<laughs> 부항 네 개 떴네. <laughs> 부항 네 개 떴네.
자, 지금 그렇게.
워러방!
지금 그렇게.
워러방!
<laughs> 어이.
이건 응원곡이잖아.
워터는 해저드야. Water is 해저드.
오케이.
어, 뮤비 같아, 뮤비.
야, 무리 없어.
해전송.
잘 쳤어! Good shot! 잘 쳤어! 잘 쳤어! Good shot! 잘 쳤어, 잘 쳤어, 잘 쳤어, 잘 쳤어, 잘 쳤어. 야, 너무 잘 갔어. 너무 잘 갔어. 잘 쳤어! Good shot! 잘 쳤어, 잘 쳤어, 잘 쳤어, 잘 쳤어, 잘 쳤어. 야.
세리머니 해줘, 세리머니.
야, 은비하고 현무 차이 많이 나는구나.
은비는 이 노래가 응원곡이었어.
아, 나 미치겠네.
은비야, 이거는 지금 너 가서 확인, 빨리 가서 확인해봐. 왜냐면 너 지금 잘 쳤어, 지금.
네, 선생님.
빨리 뛰어, 뛰어. 뛰어서 확인해.
아니, 잘 쳤네. 아.
드디어 연습의 결과가.
야, 은비야.
네?
온이잖아.
선생님.
야, 미친 거 아니야?
그니까요.
너 투온한 거야.
미친 거 아니야?
투온이야?